KTrendy News KTN.
지풀 수행을 하는데 적절하지 않은 뭔가 부동한 것이 있는지 그것에 제한돼 가지고 이렇게 검증을 하는 것이 맞지, 자료를 부당한 자료를 요구한다든지 부당하게 의혹을 확대시키는 방식으로 자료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방식이라고.
선서를 제대로 해야만 위증의 책임을 물을 수가 있어요.
선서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서합니다.
의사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남희 의원님.
네, 존경하는 위원장님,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마치 뭐 엄청나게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사안을 자꾸 왜곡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좀 저희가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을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지금 자료가 갑자기 제출돼서 분석이 어렵다고 하셨는데요. 제가 지금 한 5분 살펴보니까 거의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게 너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용을 보시면은 네, 네, 한번 보십시오.
일단 타 의원이 발언하는 동안에는 발언을 좀 들으시면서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러 그러면은 지금 문제가 되는 이유는 장관 후보자로서 직무에 관련돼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얘기하시는 거는 마치 마스크 주식과 관련돼서 정은경 후보자가 자신의 직무와 관련돼서 배우자에게 부당한 그 영향력을 행사해서 이득을 취하게 했는지 여부에 관여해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자료를 보시면은 마스크와 관련된 FTE 그 라임 관련된 주식 이걸 보시면은 전부 코로나 훨씬 전에 다 매도됐다는 게 나와 있었고요.
김미애 간사님.
네네. 그리고 지금 엄청난 주식을 가지고 사고 팔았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 보세요. 내용을 보세요. 다 배당금 입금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지금 주식을 네, 주식에 대해서 네, 보세요.
자,
네, 보십시오. 그래서 네, 있습니다.
김미애 간사님.
그리고 그러니까 네, 장내 매도 이렇게 장내 매수 결국 주식을 사고 판 내역은 1년에 5, 6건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김미애 간사님. 예.
이게 마치 무슨 전문 투기꾼인 것처럼 이렇게 호도하는 발언을 하신 건 적절하지 않고요. 어쨌든 지금 중요한 거는 장관의 직무수행과 관련돼서 장관의 직무수행을 하는데 적절하지 않은 뭔가 부동한 것이 있는지 그것에 제한돼가지고 이렇게 검증을 하는 것이 맞지, 자료를 부당한 자료를 요구한다든지 부당하게 의혹을 확대시키는 방식으로 자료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료 요구에 대해서도 장관의 직무수행과 관련된 범위에서 자료 요구를 하도록 조치를 해주실 것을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네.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잘 정리된 것 같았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돼서 <laughs> 당황스러운데요. 여당과 야당의 그 마음 다 이해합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청문회고 많은 국민들이 좀 지켜보고 계시니까요. 자료 제출 요구하신 거 제가 지금 정리해서 후보자에게 요구했지 않습니까? 전달했고요. 예, 그리고 또 저희가 BPL 입으신 지역구를 갖고 계신 의원님들도 계셔서 좀 압축적으로 진행해야 될 실질적인 필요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후보자의 선서하고 모두 발언까지 듣고 정회를 하고, 네.
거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는데 위원장님 저한테 1분만 말해 주십시오. 시간 없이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협의를 좀 해주셔야지 제가 일의적으로 시간을 좀 정하기는 어려우니까 협의를 해서 좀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분만 주십시오. 그리고 위원장님 말씀해 주세요. 그럼
일단은 그러면 1분 정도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니
잠깐만. 아, 일단은 이거 안 되겠습니다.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돼서는 절대 오늘 청문회를 진행할 수 없어서 모두 다 합의한다고 하는 공직 후보자로서의 선서와 모두 발언을 일단 듣고 제가 한 시간을 봐서 정회를 좀 한 다음에 그 사이에 양당 간사 협의를 좀 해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위원장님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정회 시간은
제출한다든지
오전에 급하게 제출된 자료에 대해서 제가 보기엔 여야 의원 모두 다 검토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 때문에 드리는 시간입니다.
나머지 요구한 자료도 오전에는
간사님, 요구한 자료에 대한 제출 시간을 정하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당 간사가 시간 텀을 협의해서 좀 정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제출해 주신다고 협의가 됐어요.
자, 일단은 절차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보자님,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합니까?
아까 그렇게 하기로 했던 거예요. 아까 제가 다 그렇게 정리한 겁니다. 아까 제가 의사 진행에 관해서 이렇게 진행하겠다라고 다 정리를 한 바입니다. 그 정리된 바에 따라서 진행을 하려고 한 겁니다. 단 하나 제 실수는 의사 진행 발언 한 분 제가 더 들어드린 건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정리한 바대로. 자, 순서에 따라서 공직 후보자 선서 있겠습니다. 진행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공직 후보자 선서 있겠습니다. 공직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해 주시고 선서가 끝난 후에 서명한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직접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전 중이라도 자료 제출.
자, 양당 간사님들, 지금 후보자가 선서를 하려고 합니다. 선서를 제대로 해야만 위증의 책임을 물을 수가 있어요.
후보자는 오전 중에 자료 제출할 수 있습니다.
선서 절차가 진행이 돼야만 이후에 모든 질의응답을 법적 책임하에 무겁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필요한 절차이니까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후보자님 선서 진행해 주세요.
선서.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서합니다. 2025년 7월 18일 정은경.